저쪽도 놀자는데.
오! 아, 야, 왼쪽에 경치도 좋고 약간 이국적이다. 뭐 외국을 안 달려봤지만. <laughs> 어? 우후. 아, 어저께 장군산 타는 영상 이게 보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자꾸 오호 하는지 <laughs> 나도 모르게 엄청.
어디 어디 가세요? GT.
GT 한바탕을 거기 왜 왼쪽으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갔는데 왜 왼쪽에 후툭 떨어지고 물꽃 심하잖아.
예. 예, 예.
거기 그 전에 갈림길에서 우회전해서 갔더니 거기가 훨씬 더 XC 코스다워.
아, 제가 한바탕이 재밌겠다. 한바탕이 탈만하겠네.
그게 어디로 나오냐면 왜 그 애형 카페 같은 데 있는 그 주차장.
아, 도로타가
한참 우리 도로 타고 와서 이제 꼭 넘어가는 거기까지 약간 야산을 한 두 개 타요. 잠깐만.
등산로인가 보다, 여기는.
야, 오늘 피반령도 오토바이들 많이 타나 보다. 오토바이 소리들이 여기까지 들리네. 오호호호호호. 아, 뭐 따고 계시는구나.
할아버지 지나가길래 앞에 혹시 자전거 못 보셨냐 해서 못 봤어요.
아, 여긴 차까지 올라오네? 올라온 게 아니라 내려왔겠지? 아, 저 중간중간에, 돌들이 멋있다.
여기가 강원도 같은.
뭐 강원도 같다, 느낌이.
그쵸. 여기가 강원도
영이잖아, 령. 그래도, 피발령. 예전에 그 도로 생기기 전에 이거 넘어다녔던 길이 이 길 아닐까? 어?
오우, 태민 아빠. 컨트롤력 좋아. 눈이 부셔. 완만하니 좋네. 이 말을 빨리 하고 싶은데 괜히 그 말을 하는 다음에 <laughs> 뭔가 경사가 바짝 서 있는 게 <laughs> 나올까봐 말을 못하고 있다가 진짜 응급실에서 왜 <laughs> 이렇게 한가해
뭐 조용하네?
<laughs> 그것처럼 징크스야? MTB에서 징크스. 코스 좋네. 딱 나오자마자 막 그 가게 막 어필 나오고 막.
사이클 타고 피반령은 한 대여섯 번 온 것 같은데 MTB 갖고 올 일이 없으니까는 이런 길들을 지금에서야 타보네. 빨래판 딱 어필이 나온 거 보니까 각이 세구만. <laughs>
아, 이거 내려오면서, 아, 이거 아닌데.
이거 또 올라가야 되는데 막. <laughs> 이 거의 초반에 있었던 이게 내리막이야?
네. 얼마 안 가서.
장군산에서 은용리 어필 할 때 석진씨 올마, 평페달 올마를 신발 바꿔 신고 레센이 타고 올라갔는데 더 빨리 올라가시. <laughs>
뭐냐, 제일 힘들게 했네.
석진씨 레센 자전거 타세요. 오, 좋네. 그런데 제일 늦게 들어와. <laughs> 레센 언제 또 뒤에 붙어가지고. 홍주견님 버리고 온 거야? 어? 줄 매달아갖고 끌고 와야지. 아하, 좋다. 좋아, 좋아.
여기 하나 더 있었어.
저거 돌면은 거의 끝인가 보네. <clears throat> 그래요? 요거 돌면은 끝이야 거의?
아니, 돌아서 조금만 가야지.
조금 나.
조금만.
피반령. 피반령의 오토바이 소리가 메아리처럼 이 뒤쪽에서 들리는 것처럼. 오, 길 이쁘다. 오. 아, 길 이쁘다. 와우, 청주 시내 막 보이네 저기.
야.
아, 이게 맨날 볼. 와. 아.